식당에서 냉면을 먹어놓고 맛이 없다며 환불을 요구한 손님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온라인 커뮤니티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올라온 글입니다. 자영업자 A씨는 지방에서 고깃집을 운영 중인 부모님을 돕고 있는 자녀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사연에 따르면 문제의 손님은 4명이 함께 방문해 고기 4인분에 육회, 된장찌개, 공깃밥, 함흥식 물냉면까지 주문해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거의 다 마친 뒤 일행 중 한 명이 계산하면서 예전보다 냉면 맛이 없다며 냉면값 7,000원을 빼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서울에서 일부러 멀리 찾아왔다면서 말이죠. A씨는 냉면 그릇을 살펴보니 면이 풀어질 정도로 먹은 흔적이 있었고 양도 3분의 2 이상 먹은 상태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A씨는 정중하게 다음에 더 맛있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하며 계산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손님은 냉면값이 결제돼 있자 환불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결국 A씨는 가게 밖에 있던 아버지와 상의한 끝에 환불해주긴 했지만 돌아서고 나니 억울하고 황당한 마음에 잠도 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A씨는 우리 가게 냉면은 하루에도 수십 그릇 나가고 어떤 손님은 한 번에 두 그릇도 드신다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논리라면 고기나 반찬도 입맛에 안 맞는다고 환불해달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면서 답답한 심경을 밝혔습니다. 사연을 본 네티즌 역시 A씨의 의견에 공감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맛없다고 환불해달라는 건 들어보지도 못했다며 분노하는 댓글과 장사하면 별의별 손님 다 만나죠, 힘내세요 등의 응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